먼저 최근 바운드리스 생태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이슈는 해외 디지털 자산 결제 프로젝트와의 연계설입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기반 디지털 결제 네트워크와 바운드리스가 파일럿 테스트 단계에서 함께 언급됐다는 루머가 퍼지면서 시장 내부에서는 잠재적인 제휴 및 파트너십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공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바운드리스 on-chain상에서는 소액 반복 전송 형태의 transaction 증가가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transaction은 단순 테스트일 수도 있고 실제 서비스 연동 목적일 가능성도 있죠. 중요한 건 이 흐름이 단기 재료로 끝날지 아니면 중장기 성장의 발판이 될지 판단하는 겁니다. 관련 데이터나 on-chain 분석이 궁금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transaction 흐름을 정리한 리포트 공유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커뮤니티 활동의 확장입니다. 그동안 조용했던 ZKC 공식 X 계정과 텔레그램 채널에서 개발자 AMA, 코드 업데이트, 커뮤니티 투표 등 다양한 활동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가격 상승보다도 훨씬 본질적인 의미를 지니는 변화입니다. 코인 시장은 언제나 커뮤니티가 자산의 생명력을 결정짓는 구조예요. 개발자와 유저 간의 피드백 루프가 활발하게 작동되면 신뢰도와 프로젝트 존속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바운드리스는 지금 그 초기 분위기를 형성 중입니다. 특히 최근 진행된 수수료 정책 변경 관련 커뮤니티 투표는 이전과는 다른 커뮤니케이션 전략으로 보이고 실질적인 사용자 기반 확보 시도로 해석됩니다. 이와 관련된 이벤트 일정이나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주세요. 정리된 일정과 전략 함께 공유드릴게요. 세 번째는 정책 및 제도 관련 이슈입니다. 최근 국내외 거래소들에서 저유동성 알트코인 정리 작업이 확산되는 중인데요. ZKC는 이 정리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업비트 기준으로 거래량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고 특정 시점에서는 상위 알트코인보다 거래대금이 더 많았던 적도 있어요. 이건 대형 홀더들보다 개미 투자자 위주의 유통 구조를 의미하고 결과적으로 단기 급등락 반복 가능성이 높은 구조입니다. 즉 한정된 시간 동안 고점 탄력이 나올 수 있는 환경이라는 점에서 정책 리스크엔 비교적 자유롭다는 강점이 있어요. 해외 거래소 리스팅이 나 유동성 확대 관련 루머도 있는데 일부 중소거래소에서는 재상장 논의 정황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일정이나 리스크 대응이 궁금하신 분들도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추가 정보 정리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제 향후 전망을 세 가지 시나리오로 정리해볼게요. 첫째, 단기 시나리오. 현재까지 노출된 루머와 커뮤니티 반응이 적절한 시세 상승과 결합될 경우 단기 30에서 50% 이상 상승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물론 이건 거래량과 거래소 의지가 함께 작용해야 가능한 흐름이에요. 하지만 역사적으로 ZKC는 한번 움직일 때 강한 시세가 나왔던 전력이 있습니다. 둘째, 중기 시나리오. 개발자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신규 프로젝트들이 ZKC mainnet에서 실행된다면 자연스럽게 transaction 증가, 사용자 유입, 펀더멘털 강화로 이어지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런 흐름이 실시간으로 포착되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추세 전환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셋째, 장기 시나리오. ZKC가 실사용 결제 시장에서 일정 지분을 차지하게 된다면 동남아 결제 네트워크와의 연결 루머가 현실화되었을 때 글로벌 유저 유입, 구조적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아직까지는 루머 수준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뉴스 모니터링과 개발자 움직임 추적이 중요해요. 관련된 개발자 계정 추적 리스트나 해외 뉴스 소스 확인 경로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주세요. 실시간 업데이트 자료 제공해 드릴게요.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바운드리스는 차트로만 보면은 조용한 코인입니다. 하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꽤 다양한 변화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문제는 이 시그널이 너무 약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쉽게 체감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늘 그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정보가 확정된 후에 진입하면 수익률은 제한적이고 확정되기 전 흐름을 감지할 수 있어야 기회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더 깊이 있는 분석이나 실전 매수 매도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빠르게 대응해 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다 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 안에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면은 며칠 뒤에 혹은 몇 달 뒤에 그때 했어야 하는데 하는 후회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맨 위를 먼저 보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드리는 혜택입니다. 그냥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열려있는 기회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까지라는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고 이런 이벤트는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움직입니다. 오늘 오르던 종목이 내일은 떨어지고 내일 뜰 종목이 오늘은 잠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결국 그 기회를 가져갑니다. 그 다음 화면 한가운데 큼직하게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건 단 두 가지입니다. 이 번호와 이 번호로 보낼 단어입니다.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회원가입이나 긴 서류 절차 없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그냥 휴대폰을 꺼내서 문자창에 이 번호를 입력하고 그 안에 기회라는 단어를 써서 보내는 것. 왜 기회냐? 저는 이 단어를 정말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시장에서 급등하는 종목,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종목을 잡는 순간 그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순간을 놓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보를 제때 받지 못했기 때문이죠. 저는 그 순간을 여러분보다 먼저 알고 즉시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이 문자입니다. 이 문자를 보내면 무엇을 받게 되느냐? 바로 오늘의 당일 유망코인 추천입니다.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현재가가 얼마인지, 목표가는 어디인지, 손절가는 어디인지, 그리고 왜 그 가격인지까지 명확하게 적어서 드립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고 손절가에 도달하면은 미련 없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이건 단순한 팁이나 조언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매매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단어가 또 있습니다. 종목 추천. 여러분이 혼자 종목을 고르려고 하면 수십 개, 수백 개의 차트를 보고 뉴스까지 다 찾아봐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종목 추천은 이미 그 모든 과정을 거친 결과입니다. 수많은 데이터 분석, 거래량 체크, 시장 분위기 파악을 거쳐 정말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추려서 드립니다. 그 다음은 타점 제공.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좋은 종목을 알아도 언제 사야 하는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르기 시작한 종목이라도 너무 늦게 들어가면 고점에 물릴 수 있고, 아직 바닥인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 잡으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명확히 제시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에 들어오는 문구 100% 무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이런 정보는 유료입니다. 심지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내고 들어가는 비공개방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이벤트에서 구독자분들께는 단 한 푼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부담 없이 받아보고 실제로 적용해보고 효과를 느껴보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Crypto Private Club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검증된 전략과 정보만 공유하는 비공개 그룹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종목과 타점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수많은 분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결과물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문자를 확인했는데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이라는 안내가 와 있습니다. 현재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정확하게 적혀 있고 그 이유까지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보고 즉시 매수를 하고 하루 이틀 뒤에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해서 수익을 챙깁니다. 이 단순한 과정이 반복되면 어느새 계좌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잔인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정보를 먼저 받고 누군가는 뒤늦게 소문을 듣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먼저 받은 사람은 수익을 내고 늦게 받은 사람은 이미 끝난 흐름에 들어가 손실을 봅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먼저 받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확보하면 시장의 움직임을 한 발 앞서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정말 간단합니다. 010-9959-6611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기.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혹은 하루 뒤에 새로운 종목을 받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은 그 자리에 있을 겁니까? 아니면은 또다시 기회를 놓치고 구경만 하실 겁니까? 투자에서 가장 비싼 대가는 놓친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집니다. 오늘 이 자리가, 이 순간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010-9959-6611, 문자 내용은 기회, 종목 추천, 타점 제공, 100% 무료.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면 됩니다. 행동은 간단합니다. 문자 보내기, 결과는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